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이트초이카 소개해 줄 건데요. 기다리고 기다렸던 럭키 튜닝업에서 나온 거랑 저 갖고 있는 거 알려드릴게요. 바로 가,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제트 스톰본. 아, 제, 제트 스톰본이 아니라 제피로스고요. 그 다음에 음, 아, 그 다음에 이건 아그니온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건 어, 잘, 이거 이름 뭐지? 뭐지? 이거 이름 뭐죠? 어, 어, 아는 사람은 어, 댓글에 남겨주세요. 어, 그리고 이건 바로 천국에서 온 투명 제트 스톰본! 와, 이렇게 투명하니까 진짜 느낌이 다르네요. 와, 이쪽 앞에도 멋있게 좀 더 다르진 것 같지 않나요? 일반! 일반은 이렇게 완전 다르죠? 그 다음에 바퀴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. 이쪽에 이것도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이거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트로 사는데 이거 이거 두 개. 근데 이걸 이것도 끼면 안 껴지더라요. 이거 그런데 이거 통째로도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사봐야겠어요. 음, 어쨌든 이렇게 됐고, 또 그리고 모터도 보여줄게요. 모터는 조금밖에 못 보여줘서 조금 아쉽지 않고요. 음, 아니, 보세요. 이렇게 자, 잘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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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요? 레인지 보이시나요?
안 보이시죠? 이거 팔이라고 생각할 거예요. 왜냐면 백칠십이고요. 이것도 백칠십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백팔십. 이거 이렇게 있고요. 잠깐만요. 어, 어디? 아, 아, 이쪽에 있구나. 바로 럭키 튠업 파스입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다양한 부품과 투명 버디, 투명 버디, 투명 스티커를 얻을 수 있는 랜덤 박스 이렇게 써져 있네요. 럭키 튠업 이렇게 있고요. 제트스톰은 팔콘 에어로고요. 이쪽에 이렇게 있어요. 어, 제트스톰본, 제피로스호크, 그 다음에 스카이번 이렇게 있고요. 이쪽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모터는 백구십, 백구십이랑 이백, 이백이랑 그 다음에 이백십이랑 그 다음에 이백이십이고요. 이거, 이건 이백십이고요. 모터. 이건 모터, 어, 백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? 백구십이고, 잠깐만요. 아, 이거 백구, 아니, 백팔십이고요. 이건, 어, 백구십이고요. 이것도 백구십이에요. 모터. 그 다음에 기어 파란색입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, 이거 이렇게 두 가지 바퀴가 있는데요. 어, 어, 이름도 있습니다. 핑크스타, 블랙홀. 어, 이게 핑크스타고요. 이게 블, 블, 블랙홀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바이트 롤도 있어요. 이건 이 등급 십일 점 사, 이건 일 등급 팔 점 사 이렇게 있어요. 이제 할 말 없어서 음, 이제 그거 해야겠습니다. 어, 조, 좋아요, 그, 아니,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번에 또 만나요. 안녕!